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.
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문득 큰 위기와 시련이 다가올 때가 있죠. 그럴 때 대부분은 믿음이 산산조각이 나고 허둥대고 낙심하게 됩니다. 그것은 평소 우리 신앙의 영적인 훈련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고든 맥도날드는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란 책에서 내면의 정원은 섬세한 곳이어서 잘 가꾸지 않으면 어느새 덤불로 뒤덮인다고 했습니다. 우리 신앙인의 인생은 영적인 정원을 가꾸는 일입니다. 하나님과 함께 땅을 갈고 씨를 뿌리고 가지도 치며 물도 줄 때 인생의 열매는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다윗은 푸른 초장 같은 정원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노래했습니다. 그는 환경적으로는 사망의 음침한 길을 지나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그 영혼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짐을 경험합니다. 여러분의 마음의 정원을 생명으로 가꿔보시길 바랍니다.